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게 뭔가요? 무슨 그림인가요? S급을 도전하신다고요?
네네.
남원이 형은 이미 S급에서 또 현석이 형도 잡았고 지영이랑도 2대1 싸움 역경을 많이 겪으면서 S급 올라왔지만 콜아웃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S급에서 제일 비빌 수 있는 언덕은 남원 형밖에 없고 실적으로 편해요.
아, 왜? 근데 왜? 왜 남원이?
막말로.
아, 그렇지.
막말로.
또 이제 새로 S급 대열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정현은 S 같고 무조건 S고, 상섭이도 S고, 그리고 재우도 이제 심사 뭐 이런 느낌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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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만약에 여기 지잖아요?
내려갈게요.
손잡고 같이 그냥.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중대 발표 하나 딱 하겠습니다.
네.
유튜버 후배님이 또 이렇게 또 와주셨네요.
아, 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예.
직접 말씀 한번 해주시죠.
일단은 대선배님들이 이렇게 홍보 기회 주셔가지고 네, 진짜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네. 네.
아, 예.
네, 채널 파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자인 당린이 한 명 키우기 컨텐츠도 하고 이제 남스퍼스를 이겨라. 그리고 이제 허락해 주시면 이제 천재당 줄바닥 컨텐츠를 제가 아래에서부터 위에까지 쭉
그거 좋다. 아, 천재당의 모든 멤버들 한 명씩 형이 불러서
되시는 분들만 제가 어디까지는 패고 어디부터는 제가 맞아야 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재밌는데?
그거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어요, 사실.
오, 재밌네, 재밌네.
좋아요, 좋아요.
아무튼 좀 활발하게 이렇게 또 같이 해주면은 서로 좋은 거니까.
그럼요.
그리고 또 이제 경기 많이 못 치신 분들도 나가서 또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 오늘 경기력에 따라서 또 가르치는 컨텐츠 하시잖아요.
네. 목숨 걸고 치기. 네.
그래서 아, 이 형 구독하고 나도 배워볼까 이럴 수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한번 경기해보도록 하시고요.
예.
좋습니다.
징그리도 이기면은 무조건 좋은 거잖아요.
네. 네, 오늘 그래서 400에 쿠션 2개로 3판 2선
한판 있어.
예.
네, 해서 한번 열심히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돌아온 랭킹전 바로 가시죠. 화이팅!
네, 화이팅! 하나, 둘, 가위바위보, 무, 무.
가위바위보. 보.
진지하게 해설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 편하게.
자, 나이스. 너무 좋아요. 지금 비방에서 동찬이 형 놀러 오면은 400대 200 경기하고 막 그러잖아. 근데 그 형 지잖아 그래도. 그 형은 어떤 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 400을 놓고.
동찬이 형은
근데 남원이 형도 신 넘사긴 해.
그렇긴 해.
오호. <laughs> 오.
휴.
됐나요? 안 됐나요?
아, 그래?
야,
되잖아.
예.
형 근데 형 커피 뭔지 알아?
가.
아, 그럼 개어려워.
아, 왼손이잖아, 왼손이잖아, 왼손이잖아. 여기.
바깥으로 빼오는 디테일이었나요?
아, 아니요, 그 정도까지는 지금 아니에요.
아, 그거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자, 뒷방이 있으면 걸리면 얇게 안 기다리고 혹시 이렇게까지 설계를 하신 아다리가 아니라 어느 정도 예상을 했다.
아, 혹시 빠지면 네.
방금 사과하셨는데요, 저한테?
거꾸로 왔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아, 왜냐면 살짝 자, 상섭이를 잡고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
아,
자, 이 400이라는 숫자가 정말 굉장히 많은, 200개도 1시간이 걸릴 때가 있는데 쫑이 나이스. 오. 저 같은 경우 남원이 형한테 200대 400으로도 때려 맞아본 적이 있기 때문에 이 형의 무서움을 또 알고 있습니다. 이 공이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뒤를 좀 부드럽게 막 지네요. 이게 빠지네요. 회전! 와, 잠깐만요. 안 됐나요?
안 맞은 걸로 네, 까비.
네. 나이스. 네. 와, 개 어렵다. 쫑이! 한 번 더! 와우! 아직까지는 남원이 형의 일방적인 공격이 시작되고 있고, 과연 저 형이 언제 입을 열지 그것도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25점 차 정도 벌어지면 시작.
아 살짝 열까?
<laughs> 아니야.
잠깐만.
오.
와, 나이스.
야.
오.
어?
와, 놀래라, 씨. 오.
살짝 입을 열고 싶어지네 이러면. 아, 잠깐만. 아, 유민이 데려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대기 대기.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잠시 대기.
아, 잠시 대기.
회전, 회오리. 아, 근데 또 쳐버리면서 주도권을 주지 않겠다는 뜻이죠. 아! 자. 야, 나이스.
야, 나이스.
지었다.
야, 끌어치기 한번 해볼까?
오? 오, 그치? 싹! 와. 이야.
덜덜.
샷.
지금 한마디도 안 할 거예요?
점수 쫓아가면 할게요.
아, 진짜 한마디도 안 할 거야?
지금 할 타이밍이 아닌 것 같고 저도 눈치가 있습니다. 근데 들어오는 토크를 피하진 않아요, 저도.
오, 깨비.
아, 위협적이야. 공도 안 줘, 이제.
속삭으로 바꿨습니다.
야, 200에 두 개였다면 벌써 쿠션을 들어갔겠죠. 이제 절반 넘습니다. 경기 이제 시작입니다.
에이, 왜 그래? 아, 진짜. 찍어도 되나요?
뛰셔도 되죠.
이거 찍어. 공 잘 치고.
오케이, 오케이.
진짜?
계속 찍어.
솔직히 나 봐도 몰라.
확실히 근데 타파의 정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뭔가 이게 간지가 안 나서 그런가? 뭔가 좀 투박한데 점수는 확실히 잘 빼네요.
아, 길이 안 보여.
야.
아, 길어.
샷, 샷. 야, 이거거든, 이런 거. 이렇게 한 번씩 이제 또 이렇게, 어?
다시 한번 왼손으로. 허허, 10개 남았고요.
중장타로 저는 승부 보겠습니다. 6개, 5개, 7개, 5개, 6개, 7개, 5개, 6개. 기본구만 먹으면서.
그렇게만 해도 에버가 거의 뭐 5, 6, 7 가는 건데 그 정도면 400개가 뭐 10이닝 안에 끝난다는 뜻이거든요. 야, 10이닝이 지났을까요? 뭐 얼추 그쯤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된 이상 장타로 갑니다. 죽더라도 장타 때리는 코스. 죽장타.
오, good shot.
무조건 장타 코스로 갑니다.
당구는 피지컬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뇌지컬로 내 배치를 알아도 힘 조절이 더 중요하고 순간의 두께가 중요하고. 형은 근데 피지컬 몰빵 아니에요?
전 뇌지컬이요. 아, 진짜로.
나이스.
오, good shot.
뇌지컬로 이거 어떻게 치실 거죠?
뇌지컬로 일단 흰 공을 삭제시킵니다.
뭐 일단 치워둘게요.
싹 지우고 시원하게 치는 거야.
예.
봐봐. 하지만 이러고 끌어버리기.
뒤로 뒤져버리기?
아, 이게 죽네?
아, 이게.
와씨.
저 무조건 장타 코스로 간다 말씀드렸죠.
아하. 깨비.
장타코스 한번 보여드려요? 장타코스 왔거든요, 나.
이거 인정. 잘 쳤다. 힘 조절까지. 이게 약간 뇌지컬 피지컬이 합쳐진 정확하게 20개 차이 나거든요. 슬슬 발동할 때가 됐죠.
자, 딱 맞습니다. 에안사예요. S급 학교 싸움입니다. <laughs> 에안사 타임이에요.
아, 피지컬이 좋아요, 확실히. 와! 이걸 이렇게 관통해서 여기까지.
죽어버려라. 죽어버려.
와, 피지컬 괴물.
아, 이건 억까 인정.
두께 좋고.
에안사라고 말씀드렸어요.
야, 넌 그냥 져라.
절대 안 져요. 딱 말씀드릴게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안 되겠다. 야, 그치?
절대 질 일 없고요.
안 되겠다, 지금.
민아, 입이 근질근질하면 해설 볼래?
안 돼.
나와도 돼. 처치, 그렇죠.
무조건 쫓아갑니다.
그렇죠. 아직 모르죠. S급은 한 큐 싸움이니까요. 1, 2, 3. 와. 형 좀 친다.
이건 진짜 좋아.
인정할게. 인정. 송송님 열심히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형 잘 치네.
아직 안 끝나요. 4판 2선입니다. 느낌 있어.
엔딩. 와.
오케이, 인정.
네, 첫판 따고.
1경기 인정. 오케이.
잘 치네요.
아, 배웠습니다. 아, 꼭 모아치기만이 정도는 아니구나.
확실히
이렇게 에버 이닝 높이는 것도 하나의 그 있구나. 오케이. 땄어요, 그것도.
모르죠. 끝까지 가봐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섣부르게 판단하지 마시고 1경기 안 풀릴 수도 있고 다음 경기 징글을 잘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네. 1경기 못 친 거 진짜 인정하고 반성하겠습니다. 하지만 2경기에서 더 잘하면 되니까 내일까지 좀 기대를 해주시고.
네.
선배 죄송한데 진짜 근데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 2경기 보고 말씀해주세요.
아, 유민이랑 하자.
2경기 보고.
아, 유민이랑 하자. 네.
오케이, 내가 2경기 지면은 내가 그냥 아가리 싹 다물고 그냥 바로 내 발로 하산할게.
예, 예. <laughs>
내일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스퍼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네, 고맙습니다.
네.